새롭게 시작하는 VR어드벤처 시즌2 두 번째 섬, 재난 안전 방법. 이전 영상에서는 VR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았어. 오늘은 재난 상황에서 안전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야.
애들아, 재난이란 게 뭔지 알아?
지진이나 화재, 태풍처럼 위험한 상황이야.
맞아. 우리나라에서도 자주 일어날 수 있지. 함께 알아보자. 갑자기 땅이 흔들리거나 불이 나거나 강한 바람이 부는 것도 모두 재난이야. 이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도 일어날 수 있어. 다행히도 우리는 VR로 이런 상황을 미리 체험해보고 대비할 수 있어. 부산 VRAR 체험관에는 지진과 화재 안전에 대한 VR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지.
지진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하지?
지진이 나면 탁자 아래로 들어가 머리를 보호하고 흔들림이 멈출 때까지 기다려야 해. 또한 엘리베이터가 멈출 수 있어. 이동할 때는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으로 대피해야 해. 대피하고 나서는 벽, 간판 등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운동장처럼 넓은 장소에 있어야 해.
이번에는 불이 났을 때를 알아보자.
먼저 집에 불이 나면 수건이나 옷을 물에 적셔 코와 입을 막고 대피해야 해. 절대 옷장이나 좁은 곳에 숨으면 안 된다. 불이 났을 때도 엘리베이터가 멈출 수 있어. 비상 계단을 통해 대피해야 하고 가능하면 소화전을 꾹 눌러서 올려줘. 물론 평소에는 장난치면 안 된다. 마지막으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한 다음 어디에 신고해야 하지?
119.
정답이야. 119에 신고해서 불이 난 장소를 알려줘야 해. 스스로 불을 끄려고 하는 건 너무 위험하니까 주변 어른이나 119에 빨리 알리는 게 중요해.
지진이 나도 안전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됐어.
불이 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확실히 알게 되었어.
부산 VRAR 체험관에는 화재, 지진 안전 체험 말고 다양한 안전 VR 체험을 할 수 있어. 얼른 체험하러 와. 자, 그럼 여기서 문제. 다음 중 부산 VRAR 체험관에서 체험할 수 있는 재난 상황은 무엇일까요? 1. 지진 2. 홍수 3. 태풍.
정답을 댓글로 남겨줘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.